고려의 화약 선구자 최무선. 그는 한국 최초로 화약 무기를 개발한 혁신가입니다. 최무선은 어릴 때부터 병법과 기술에 관심이 많았고, 특히 화약이야말로 왜구를 막을 최고의 무기라고 생각했어요. 당시 중국은 화약 제조법을 철저히 비밀에 붙였죠. 그러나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끊임없는 연구 끝에 결국 화약을 만들어냈고 고려 조정에 이를 건의했어요. 처음엔 사기꾼 취급을 받았지만 1377년 그의 끈질긴 노력으로 화통도감이 설치되었습니다. 1380년 드디어 실전에서 화약 무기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진포해전에서 최무선은 배 500척을 불태우며 왜구를 대파. 그 후에도 그는 화기 개발과 군사교육에 힘썼죠. 여러분, 만약 최무선이 없었다면 고려는 왜구의 공격을 어떻게 막았을까요?